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19일 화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사람이 입는 옷은 옷의 모양과 질적인 부분에 따라 여러 다양한 기능을 나타냅니다. 이를테면 작업복은 작업의 환경에 맞게 제작되어 작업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대외적인 옷들은 모양새가 이쁘고 화려하며 몸선을 잘 드러내고 단정한 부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생활복은 편리한 생활을 위해 비교적 품이 넓고 편안하고 운동복은 땀을 잘 흡수하고 신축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옷은 각 상황과 환경에 걸맞는 태도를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라는 옷을 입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기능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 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옛 사람이라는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라는 옷을 입음으로 자신의 자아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새 사람이라는 옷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세 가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본문 12절에서 14절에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은 성령의 열매, 즉 좋은 성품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도 서로를 용서하기 위해 애쓰고 모든 덕목들의 사랑을 통해 서로 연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서로를 온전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평화와 감사 속에 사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더 이상 자신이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 생각 또한 예수님이 다스리실 수 있도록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실 수 있다는 사실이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다가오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본문 16절에서 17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모든 부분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말씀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모든 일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내 모든 삶의 행동이 주님 안에 있게 하신 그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해야 할까요? 이러한 세 가지 세 사람의 옷의 기능을 발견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물론 우리의 열심도 있겠지만 가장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이 나에게 감동으로 다가오고 그 예수님이 너무 좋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마음, 즉 예수님 그분 자체가 우리의 삶의 진정한 동기부여가 되는지를 점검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서로를 너무 사랑하기에 서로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신랑이시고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신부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평생을 서로를 위해 살아가듯 우리의 신앙생활은 단순히 이 땅에서 나 자신이 잘 사는 문제를 위해 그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을 어떻게 주님을 위해 살아갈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 사람을 입는 것을 감동으로 여기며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더 이상 옛 사람이라는 옷을 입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라는 옷을 입습니다. 이 새 사람이라는 옷의 기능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주께서 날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격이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